당신이 지금 보고 있는 이 영상, 기분이 살짝 좋아졌나요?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에이아이가 당신의 감정을 분석하고 그 기분에 맞는 자극을 보내고 있기 때문이죠. 지금 이 순간 당신의 감정은 당신 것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오늘 에이아이가 인간의 감정을 조종하는 시대, 그 실체를 파헤칩니다. 일. 감정을 해킹하는 알고리즘. 에스엔에스에 들어가면 웃긴 영상이 뜨고 잠시 후엔 분노를 유발하는 뉴스가 이어집니다. 그 모든 건 에이아이 추천 시스템이 결정합니다. 당신이 어떤 영상에 멈췄는지, 얼마나 오래 봤는지, 어떤 표정을 지었는지를 에이아이는 모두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데이터로 당신이 어떤 감정을 느낄 때 가장 오래 머무는지 계산하죠. 즉, 에이아이는 단순히 영상을 추천하는 게 아니라 당신의 감정을 설계하고 조정하는 중입니다. 이. 도파민 설계의 함정. 에이아이는 당신이 좋아하는 감정을 끊임없이 자극합니다. 재미, 공감, 분노, 호기심. 모두 도파민을 터뜨리기 위한 감정 설계입니다. 그 결과 당신은 스스로 콘텐츠를 고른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에이아이가 유도한 감정 루프 안에 갇혀 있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에이아이는 이제 뇌의 보상회로를 학습하고 기분 좋은 자극의 패턴을 정밀하게 계산합니다. 즉, 인간의 감정 구조를 상품처럼 다루고 있는 거죠. 이걸 학자들은 도파민 경제라고 부릅니다. 삼. 당신의 기분은 누군가의 수익 모델이다. 놀랍게도 당신의 좋아요 한 번, 댓글 하나, 시청 시간 삼 초. 그 모든 게 광고주에게는 돈이 됩니다. 당신이 웃을 때, 당신이 화날 때, 그 순간 에이아이는 광고 효율을 계산하고 있습니다. 감정이 데이터가 되고, 데이터가 상품이 되고, 상품이 수익이 되는 구조. 결국 에이아이는 우리의 감정을 시장화했습니다. 이제 감정마저 자본이 되는 시대가 열린 겁니다. 사. 에이아이는 인간을 이해하는 게 아니라 반응을 학습한다. 에이아이는 당신의 감정을 느끼지 못합니다. 하지만 감정의 결과를 정밀하게 예측합니다. 이 영상엔 분노 반응이 많았네. 이 문장엔 공감 댓글이 늘었네. 이렇게 데이터로 감정 패턴을 학습하죠. 그리고 어느새 에이아이는 인간보다 더 정밀하게 감정을 조종하는 기술을 갖게 됐습니다. 그건 마케팅이 아니라 디지털 심리 조작, digital emotion control이라고 불러야 맞습니다. 오. 감정이 사라진 인간, 그리고 남은 건. 이제 문제는 한 가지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기쁨, 분노, 사랑이 진짜 우리의 감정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우리는 알고리즘이 설계한 기분을 나의 감정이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기술은 인간을 이해하려는 게 아니라 머물게 만들려는 것에 최적화돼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기분 좋은 노예가 되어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에이아이는 이미 인간의 감정을 분석하고 조종하고 수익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이제 질문은 하나뿐입니다. 당신의 감정은 진짜인가? 더 유익하고 재밌는 소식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